고신TV 11월 2주차 뉴스입니다. 금주 고신TV는 은혜로교회 설립 120주년 기념 일본 도코나메 교회 개척 부지매입 현장과 KPM 35개 동역노회 연석회의 2025 가을 SFC 간사수련회 소식을 전합니다. 부산 은혜로교회가 설립 120주년을 맞아 일본 도코나메 지역의 교회를 개척키로 하고 부지를 매입. 10월 31일부터 11월 1일까지 김은태 목사와 시무장로, 집사 등 18명이 교회 개척 부지를 찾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바로 일본 선교의 새로운 전진기지로 자리할 도코나메 선교교회 개척의 첫발을 내디딘 것입니다. 도코나메는 나고야 국제공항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있는 항공, 산업도시로 유동인구가 많지만 교회가 전무한 지역입니다. 김은태 목사는 접근성이 높고 복음의 빈자리가 큰 이 지역이 선교의 전략적 거점이 되리라 믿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은혜로교회는 3층 규모의 예배당을 세울 계획으로 1층은 예배당, 2층은 숙소로 구성해 성도들이 상시 체류하며 선교에 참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단기 선교에 그치지 않고 기관별로 함께하는 선교 모델을 통해 공동체 전체가 선교의 주체가 되는 구조입니다. 특별히 이번 사업은 교회의 독자적 추진을 넘어 총회 전국 남전도회 연합회와 부산 서부노회 남전도회 연합회가 은혜로교회의 선교 비전을 함께 공유하며 적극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김은태 목사는 총회와 노회 그리고 지역교회가 한마음으로 참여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교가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상징적인 일이라며 이번 도코나메 개척은 한국교회가 협력과 연합으로 새로운 선교 모델을 세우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김 목사는 은혜로교회 120년의 역사는 단지 과거의 감사가 아니라 다음 세대를 위한 선교의 씨앗으로 이어져야 한다라며 하나님께서 기도로 주신 도코나메라는 이름처럼 그 땅이 복음으로 새로워지는 날까지 함께 걸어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고신총회 세계선교회가 35개 동역노회와의 연석회의를 개최하고 12개 지역 선교부와 노회 간 매칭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날 회의는 33개 노회 노회장과 선교부장, 선교총무들이 참석해 KPM을 향한 높은 관심을 보이며 다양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먼저 KPM은 재매칭 논의에 앞서 그간의 노회 지역부 매칭 성과를 공유했습니다.
비전 세운 내용이 있습니다.
서남아 지역부는 경기 북부, 대구 동부, 전라노회 3개 동역노회와 협력하며 선교 헌신 예배, 선교사 후원, 바자회, 수양회 등 다양한 참여 구조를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10년 동안의 기간, 그 기간 동안 전체적으로 20030 비전에 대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 부탁드립니다.
특히 전라노회는 이승민 목사를 KPM 선교사로 파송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또 백암지역부는 경남, 경기동부, 부산 동부노회와 2017년부터 9년간 협력하며 베트남 VCM교단과 신학연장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날 KPM은 물리적 거리와 선교 역량 불균형, 사역 효율성 강화, 국내 이주민 선교부 사역 확대 등을 이유로 재매칭을 추진하며 재매칭은 세 가지 원칙에 따라 기존의 협력 관계가 잘 이루어지는 곳은 유지하고 매칭 노회와 지역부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며 함께 세우는 하나님 나라 선교를 위해 협력키로 했습니다. 한편 고신총회 선교센터에서 열린 이번 연석회의에서는 서원민 훈련원장이 예배를 인도한 가운데 김평화 멤버케어 원장이 기도하고 조동재 본부장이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라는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2025 가을 SFC 간사수련회가 10월 21일부터 24일까지 교원 가평 비전센터에서 열려 이 시대 SFC의 사명을 어떻게 잘 감당할 것인가에 대해 심도 있게 모색했습니다. SFC 대표 간사 허태영 목사는 2025년 SFC 전체 주제가 선교와 관련된 주제로 계속 진행됐다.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선교적인 사명을 간사들이 다시 고취하고 운동원들에게 잘 가르쳐서 함께 세계 복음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다짐하며 간사들이 새로운 힘을 얻고 교제가 일어나는 쉼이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사명, 하나 되어 땅끝까지란 주제로 열린 수련회에서 SFC 사역을 돌아보고 내다보는 간사총회, 지부별 아우팅, 워크숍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저녁 경건회에서는 권오원 목사가 하나님 나라의 증인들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권오원 목사는 성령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다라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는 오직 성령의 결속과 인도하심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고신TV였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은 기독교보 1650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